이번에 소개할 뷰티템은 무엇인가요?
또 제가 준비했습니다. 요즘 날이 따뜻해지면서 다이어트 계획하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잖아요.
엄청 많죠. 저도.
그렇죠.
오.
오빠도 하고 있어요?
이제 하려고요. 준비하는 사람이 많다 그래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다이어트는 365일 하는데 계획은 계속 하고 있어요. 지금도 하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계획은 계속 하고 있어도 생각만큼 다이어트가 쉽게 되지 않잖아요.
맞아요.
살이 빠져도 또 그 생활을 유지하지 않으면 도로 요요가 오잖아요.
맞아요.
야오.
맞아요. 그래서 내 몸에 맞는 건강에 도움을 주는 다이어트가 필수인데요. 제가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는 뷰티템을 준비했거든요. 어떤 뷰티템을 준비했는지 영상으로 보시죠. 안녕하세요, 솔빈입니다. 오늘은 제가 알고 있는 꿀팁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날이 더워지면 더워질수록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실 것 같은데요. 저도 그 중에 한 명입니다. 맛있는 건 너무 많고 다이어트를 하기 힘들잖아요. 저도 먹는 거 정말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강추하는 쉽고 빠른 다이어트 꿀팁 공개합니다. 자, 제가 요즘 새롭게 드라마 촬영에 들어가서 다이어트도 해야 하고 스케줄도 바쁘다 보니까 매일 운동을 못할 때가 많은데요. 그럴 때 제가 챙겨 먹는 제품입니다. 바로 이건데요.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는 빨간 통 다이어트! 빠밤! 제가 개인적으로 다이어트 할 때는 좀 꼼꼼하게 따지는 편이에요. 콜레우스 포스콜리 추출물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게 100% 식물성 자연 원료로 그 뿌리에서 추출된 포스콜린 성분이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고 부족해진 영양소를 보충해주는 필수 영양소, 비타민 B, 미네랄 등이 들어있다고 해요. 요즘 다이어터들의 시크릿 아이템으로도 알려져 있다고 하는데요. 되게 먹기도 간단하고 자기 전에 한 번 챙겨 먹으면 되니까 잘 까먹지도 않는 것 같아요. 두 알. 이게 요즘에 이 제품과 함께 식단 조절 그리고 유산소 운동과 함께 병행해서 S라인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이어트 건강식품은 원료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건강을 해치는 제품도 있으니까 성분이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 꼭 체크하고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균형 잡힌 건강한 다이어트로 건강도 지키고 더 예뻐지세요.
저도 이거 본 것 같아요. 요즘에 SNS 다이어트 간증글 이런 거에 꼭 추천템으로 뜨더라고요.
오호.
맞아요. 이게 일명 빨간 통 다이어트라고 불리면서 실제로 유명 BJ나 연예인분들이 되게 운동과 병행해서 효과를 봤다고 많은 후기가 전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되게 유명해진 다이어트템이에요.
저도 되게 궁금한데 아이돌들의 평생 숙제가 다이어트다 보니까 이런 제품들이 나오면 좀 궁금해요.
그렇죠.
다이어트 건강 기능식품을 고를 때는 반드시 확인해야 되는 게 여기 적혀 있는 원료예요.
아니, 원료보다는 사실 성분이나 그 성분이 뭐 어디에 좋다 이런 걸 많이 보지 않나요?
그쵸? 근데 다이어트 건강기능식품의 핵심은 원료라고 해요. 콜레우스 포스콜리 추출물과 비타민, 미네랄 등 6가지 주요 원료를 꽉 담아냈다고 합니다.
아, 콜레우스 포스콜리 저는 처음 들어보는데 이게 뭐죠?
이게 콜레우스 포스콜리라는 성분이 저도 사실 낯선데 이게 무려 4,000년 전부터 인도에서 사용했던 식물성 자연 원료라고 해요.
4,000년?
4,000년?
뿌리에서 추출된 포스콜린 성분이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줘서 해외 특허까지 받은 원료라고 합니다.
오, 진짜 뭔가 남다르네요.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아, 먹어야죠.
네.
다이어트 해야지.
다이어트 다 해야죠. <laughs> 조금 해서 한 번에 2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이게 뭐 하루에 한 번만 또 먹으면 되니까 진짜 간편하네요. 이 식사 때마다 챙겨 먹는 것도 아니고.
먹기도 부담스럽지 않고 되게 좋네요.
맞아요. 그래서 요 다이어트 보조제와 운동을 병행하면 더욱더 도움이 돼요. 그래서 무작정 굶고 건강을 해치는 다이어트는 이제 그만해야 합니다. SNS로 핫한 요 빨간 통 다이어트, 저희 함께 예쁜 몸매 만들어 볼까요?